지분을 나눠 갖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7살의 미취학 아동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롯데그룹과 신세계, 동부그룹 등도 역시 총수 2, 3세들이 SI 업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재벌 3세들이 SI 업체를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
IT 업종은 초기에 투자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적은 돈을 투자를 해서 계열사들이 물량을 몰아줘서 금방 회사가 성장을 하고 그거를 금방 이제 투자금을 회수를 해서 투자한 이제 지배주주 일가는 이제 그 사업 위험을 금방 투자 위험을 이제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IT 같은 경우에는 그 소프트웨어를 만들면 그 소프트웨어 한 개의 가격을 산정을 하기 나름이거든요. 금액을 어떻게 산정을 하느냐라는 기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이 회사를 일감을 몰아주면 정말 단시간에 정말 몇 년 안에 거의 대기업 이상 되는 수준으로까지 키워 놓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산업 규모에 비해서는 현저히 낙후된 산업군에 속한다고 합니다.
2000년도에 코스닥 시장, 이제 벤처 기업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 그 코스닥 시장에 SI 업체가 거의 30%를 차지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이런 그 세계적인 어떤 그 말하자면 회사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룹 간에 서로 물량을 주고받기는 안 하잖아요.
그렇죠.
자기 그룹의 물량만 하게 된다고. 그건 땅 짚고 헤엄치기 아닙니까? 뭐 경쟁 입찰도 아니고 거의 뭐 그 수의계약 형태인데.
실제 개발 업무를 담당하는 전문적인 SI 업체들은 매출을 모두 틀어진 대기업 계열사의 하청업체식으로 주저앉고 있습니다. 현직에 있는 개발자들을 만났습니다.
이쪽 자회사가 하는 일은 뭐냐면 프로그래밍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요. 또 밑에 하도급 이제 또 갑, 을 있죠. 그 다음에 병, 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쭉 계약을 해가지고 그쪽 사람들을 데려다가 일을 시키는 거거든요. 새벽 시장에 이제 드럼통에 불 떼어놓고 옆에 사람 두 사람 딱 서 있는데 봉고차 하나 지나가면서 자바 프로그래밍 할 수 있는 사람 2명 타요. 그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시장처럼. 국내 SI가 어떤 방식이냐면은 어떤 업무에 대해서 이제 프로젝트가 하나 딱 뜨면은 뭐 컴퓨터 하나 주고 돌격 앞으로 외치는 거예요. 1년짜리 프로젝트를 5개월로 팍 줄이고, 줄이는 이유는 돈 때문이죠. 그 안에 이제 사람들을 혹사시켜서 그걸 어떻게든 만들어내는 거예요. 문제는 그 안에 품질이란 건 없어요. SI 업계에서는 소프트웨어적인 품질 그런 거 얘기하면 미친놈 취급받아요. 저도 실제로 회사에서 아, 이거 정말 이러면 안 된다. 우리 좀 신경 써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면은 지금 일정이 중요하지 품질이 중요한 이거예요.
정말 IT 회사를 차리려면 자기네들이 전문 기술력이 있는 개발자들을 직원으로 보유하고 그렇게 해서 나가서 자기 회사에서 회사 직원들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게 IT 회사지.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건 IT 회사가 아니라 그냥 계속 다단계로 이어지는 용역 회사들의 집합이거든요.
시스템 구축 사업을 그룹의 핵심 계열사로 두는 이유에는 기업들이 말하는 것처럼 기업의 비밀이나 영업 전략이 외부로 유출되는 것을 막으려는 이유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장의 개발자들은 실제 일은 외부 인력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합니다. 기업의 논리가 변명으로 들리는 이유입니다.
요즘 재벌은 문어발이 아니라 지네발이라고 합니다. 몸집만 불리는 것이 아니라 그 도구로 중소기업의 싹을 아예 잘라버린다는 표현인데요. 요즘 재벌그룹의 무분별한 사업 확장과 일감 몰아주기 행태를 꼬집은 말입니다. 대기업 몸 불리기에 중소상인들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종잣돈 30억을 투자해 10년 만에 1조 9천억 원을 벌어들였다면
글로비스 주식시장의 묘미죠.
정의선 현대자동차 부회장의 이야기입니다. 정 부회장은 2001년 이 회사에 30억 원을 투자했고 10년 만에 1조 9천억 원을 벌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철판 생산에서 완성차 판매까지 수직 계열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2001년 현대자동차는 완성차 운송 등 계열사 간 물류 운송을 위해 글로비스를 설립했습니다.
현대차의 그것을 만들게 되면 현대차의 하나의 큰 사업부가 되겠죠. 그럼 그 직원은 현대차 직원이 될 거고 흔히 말하는 노사관계 측면을 보면 조직 노동자가 될 거고 비용 부담이 클 거 아닙니까? 근데 글로비스라는 하나의 물류 섹터를, 물류 사업부를 전담하는 회사를 독립시키되 이 회사를 비상장 기업으로 만들어서 작은 자본금을 넣는 거죠. 그리고 거기서 재하청을 주는 거죠. 처음 할 때는.
실제 운송은 글로비스에서 다시 하도급을 준 다른 운송업체에서 했다고 합니다.
차량 운송차나 이렇게 돼 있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다른 뭐냐면 운송업체들은 밑에 하청 주는 식으로 했었어요. 처음에는요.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뭐냐면 거기서 아까 말했듯이 단가 인하라든지 하청에 대한 가격들을 팍팍 세게 줄이는 거죠. 그 대신 딴 업체들에 주던 물류들을 다 몰아주는 거죠. 그러면 회사는 뭐 글로비스 성장세는 다 이야기하는 거죠. 300억 정도 매출해서 뭐 5년 만에 뭐 몇 조가 됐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키우는 과정을 거치고 그렇게 되면서 아, 회사 가치가 굉장히 탄탄하고 100% 안정적인 자기의 어떤 뭐랄까요, 밀어주는 현대차가 있고 이런 가운데서는 상장을 하자마자 주가는 뛰는 거죠.
자본금 150억 원에 시작한 글로비스는 현대 기아차를 비롯해 그룹 계열사들이 일감을 몰아주면서 급성장했습니다. 500원짜리 주식이 2005년 상장되자마자 5만원까지 올랐습니다.
네, 지금까지 드러난 비자금 130억 원 중 글로비스를 압수수색해 확보한 60억은 벽 속에 숨겨진 비밀금고에서 발견됐습니다. 박민주 기자입니다.
시간을 끌기도 했습니다.
2006년 현대차그룹 비자금 사태로 글로비스의 실체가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이때까지 비밀금고의 존재는 글로비스 안에서도 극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었습니다.
현대차는 대국민 사과를 통해 당시 글로비스 보유 주식의 전량에 해당하는 사재 1조 원 기부를 약속했습니다.
약 1조 원 상당의 주식을 소외계층을 지원하고 불우이웃을 돕는.
공정거래위원회는 현대차에 과징금 507억 원을 부과했습니다. 정몽구 회장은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 사회봉사명령 300시간을 선고받았으나 형이 확정된 지 4개월도 지나지 않아 특별 사면됐습니다. 1조 원을 사회에 환원하겠다던 정 회장은 1,500억 원만 현대해비치재단에 기부했습니다. 글로비스는 올해 현대제철의 철 스크랩을 납품하는 구좌업체로 정식 등록하고 철 스크랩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현대차그룹, 현대제철, 계열사 및 협력사로 이어지는 원료 조달 체계에 글로비스가 직접 나선 것입니다. 철강재 생산 과정 중 발생한 철 부스러기를 스크랩이라고 하는데 다시 철을 만드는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직접 공장과 거래하는 계열사 및 협력사 계열사, 협력사에 납품하는 중소업체, 소위 고물상이라고 하는 영세업체까지 업체도 여러 단계로 나뉩니다.
네, 우리는 고물 업계에서 얼추 다 수입을 해온 셈이로.
여기는 집산만 해오시.
예, 우리는 고철 업계에서 수입을 해와갖고 공장을 이어주는 업계고, 우리가 공장을 직접 발달을 하는 공장이 아니거든, 우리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글로비스는 앞으로 폐차 스크랩을 중심으로 사업을 펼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대차의 자원순환 계획의 일부인데 특히 영세업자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한 제강사에 보통 많게는 한 20개 정도에서 작게는 뭐 10개 정도의 협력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런 납품상들이 이제 저희 같은 그런 회사들이 납품을 하는 거죠. 제강사가 있으면 납품업을 하고 있는 그 대상들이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중수상들이 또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이러한 그 대상들의 구조에 그 글로비스가 들어온 겁니다. 이 스크랩을 하고 있는 사람들의 일거리는 다 없어진 거죠. 근데 점차적으로 이 저희들 영역은 없어지는 거죠.
막강한 영업망을 가진 글로비스의 등장은 영세 철 스크랩 업체들에게는 또 다른 두려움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차 그룹의 상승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4월 발표한 신차 K5 등의 인기에 힘입어 현대 기아차는 올 상반기 사상 최고의 실적을 냈습니다. 하지만 그런 현대 기아차의 실적을 곱지 않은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1년 전 기아차를 구입한 김 씨는 차를 구입하는 과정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선택의 폭이 제한이 되는 거죠.
그런
그러니까 선택이 어떠한 그 차량을 구매함에 있어서 분명히 소비자는 선택할 권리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뺏기고 있는 거죠. 어떤 다른 캐피탈을 선택하고 또 다른 자동차를 구매할 때 누릴 수 있는 그런 권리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지금 상황인 거죠.
당시 금리가 더 비쌌던 현대캐피탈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쌀 때도 있습니다. 근데 결코 싸진 않습니다. 할부 금리에서도 많이 차이가 났었죠. 8.5%였고요. 현대캐피탈의 경우. 그리고 제1금융권 같은 경우는 채 5%가 넘지 않았었죠.
약 3%의 금융수수료를 포함하면 다른 금융사 할부보다 더 비싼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현대캐피탈을 권하는 이유는 뭘까? 자동차 판매 사원의 말은 뜻밖이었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이유가 이게 보면 차 캐피탈로 할부를 하면은 차 출고가 안 됩니다. 객출 직원이, 여직원이 출고를 하시게 됩니다.
고객이 원하고 영업사원도 뭐 딴 캐피탈로 한다는 거는 만약에 이렇게 하겠다 이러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 하면은 차 출고 자체가 안 됩니다.
계속 전화하고 이래도 안 되나요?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고객이 굳이 우기면
못 파는 거예요, 저는. 네, 저는 못 팝니다. 그래가지고 못 판 적이 많았습니다.
현대캐피탈로 팔지 못했을 경우 판매사원에게도 불이